네, 안녕하세요. 제가입니다. 어, 오늘 시간에는 그 모델링 할 때 필요한 팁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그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화면 휠을 이렇게 돌리시면 화면의 그 카메라, 카메라의 중심점에 대해서 이제 익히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요. 어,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지점에서 이렇게 카-, 마우스 휠 가운데 버튼, 아, 엠비투를 누르면, 누른 상태에서 휠을 돌리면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이렇게 휠을 돌릴 수가 있잖아요. 자, 이제 돌릴 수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이제 거리가 멀리 있는 모델링을 이제, 어, 집중적으로 보려고 할 때, 이런 식으로 휠을 돌리려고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그 카메라의 중심점이 제대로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뭐 이상하게 화면이 보이죠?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화면의 view를 정확하게 포인트를 찍어서 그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카메라를 회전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어, 이 빈 허공에서 우클릭을 하시면 Set Rotation Reference라고 하는 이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찍고 내가 원하는 카메라의 중심점을 찍으면 그 카메라의 중심점이 이제 여기로 잡히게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그래서 여기가 이제부터 중심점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반대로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또 카메라의 중심점이 이쪽이 아니니까 엄청 또 이상하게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어, 카메라의 중심점 Set Rotation Reference를 이용해서 내가 카-, 카메라의 중심점을 이 점으로 놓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다가 놓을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어, 이 방법은, 어, 카메라의 중심점을 옮기는 데는 좋지만, 어, 단점은 매번 옮겨야 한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이 블럭을 집중적으로 보다가 또 이쪽으로 가면은 무조건 이 Set Rotation Reference를 이용해서 이렇게 옮겨줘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러한 불편한 점을 없애기 위해서 옵션을 좀 바꿔줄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거리가 있는 모델링을 보더라도 나는 왼쪽에서 카, 어, 카메라, 화, 카메라의 중심점을 놓지 않더라도, 어, 언제든지 여기를 카메라의 중심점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카메라의 중심점을 여기다 놓지 않더라도 그 다음에 카메, 카메라의 그 중심점을 이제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렵지 않게 옵션을 바꾸는 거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선은, 어, 십이 버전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파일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그 Preference라고 하는 이 옵션이 있어요. Preference. 자, 그 다음에 Preference에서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여기 밑에 조금 내려보시면 Visualization이라고 하는 이 옵션이 있습니다. Visualization. 자, 여기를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어, 여기서 Visualization Preference라고 하는 이 옵션이 뜨는데 이 항목 중에서도 여기 View Screen, View Screen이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어떤 옵션을 하나 건드려 주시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따로 카메라 중심점을 잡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음, 카메라 중심점을 자동으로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이 여기 있, 있어요. 자, 이 중에서도 어떤 옵션을 건드려 주셔야 하냐면 Rotation Point Delay라고 하는 이 옵션을 건드려 주시면 돼요. 이 옵션이 지금 현재 max로 찍혀져 있죠. 자, 근데 이거를 어, 영으로 놓게 되면요. 이제 매번 내가 그 카메라 중심, 마우스가 있는 위치가 항상 카메라 중심점이 돼요. 자, 이렇게 말로만 드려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오케이를 누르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마우스 이쪽으로 놓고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카메라 놓아볼게요. 지금 제가 카메라에 놓는 순, 그 순간에 그 점 있죠? 거기가 카메라의 중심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제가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서 제가 이 마우스의 이 끝점을 마우스를 놓고 휠을 한번 돌려볼게요. 다르죠? 아까 치면은 그 Set Rotation Reference를 이용해서 반드시 카메라를 찍어줘, 카메라 포인트를 찍어줬어야 했는데 지금은 어떤 포인트를 가더라도 제가 마우스를 놓는 순간 그 위치가 카메라의 중심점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가서도 제가 이쪽을 중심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어, 카메라를 돌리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도 그냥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다가 마우스를 얹어놓고 돌리시면 돼요. 굉장히 편리하죠. 그래서 어, 이런 기능을 좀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편안하기도 하고요. 물론 이제 기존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나는 그냥 기존대로 Set Rotation Point를 이용할 거야. 그러면은 이걸 놓고 포인트를 찍으시면 좀 더 어, 정확하게 카메라를 보실 수가 있겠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편의에 따라서 이제 쓰시거나 안 쓰시거나 자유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모델링 하실 때 팁 같은 거를 이제 하나 알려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팁이나 이런 강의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